음.
어? 기억. 이거.
이거? <laughs> 진짜?
아니, 이게 제일 애매한 것 같아. 이.
그니까.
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둘이 사겨라 그냥.
근데 리, 리쿠가 진짜 미친.
둘이 사귀어주면 안 돼?
웃기지 마.
그 정도는 아니야, 우리 사이. 귀여워. 귀여워.
이거요?
응, 둘 다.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음, 이거?
그래.
Good. 보지도 않고.
그거 나 봤어. 난 봤어. 약간 저게 좀 더 둘이 사귀는 것 같아.
네.
근데 칠천 원에 행복을 살 수 있는 거라면 좋네. 동네 축제 온 거 같고.
신난다, 신나. 근데, 근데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넷.
아, 진짜 개짜증난다.
맛있겠다. 예. 야, 그렇게 던지는 게 아니잖아. 딱 던져야지. 아, 너 그렇게 하면은 이거. 아, 아까워.
아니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니, 할 수 있어.
그치, 그치, 그치. 어. 오케이. 끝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Let's go. 무슨 색깔?
우리랑 똑같은 색깔.
근데 나는 뭔 색깔이든 좋아, 이건.
근데 얘 호피인데? 어, 뭐야?
어? 뭐야?
어, 야, 이거 뭐냐?
역시, 역시, 역시.
네. <laughs> 어디 나가고 있는데? 어, 잘한다.
와, 빡세다, 빡세. 오. <laughs>
여기 근데 약간 테란에서 알라딘 맵 같은.
아, 그러니까요. 호주나?
와, 바로 뒤에 있어.
야, 너 무슨 모드로 했어?
아, 이대로.
이 초, 일 초. 아, 뭐야, 뭐가 계속 땡기네? 와, 좋네. 예!
잘가, 오늘의 태양아.